미씨 시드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씨 시드니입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저도 거의 집콕 생활을 하고 있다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외출을 해서 생필품을 사러 갔다 왔습니다. 마트에 가서 보니까 제가 좀 놀랐던 거는 사람들이 서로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2m 간격을 유지해야 되잖아요. 좌석에 S극과 S극, N극과 N극처럼 서로 일정한 거리를 떨어져서 장을 보는 모습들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이 그림 보이시나요? 바로 브라질 맥도날드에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광고한 그러한 사진입니다. 이 두 개의 아치형이 함께 붙어 있었는데 지금은 사회적 거리 두기를 위해서 떨어져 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익숙하게 보던 아우디의 브랜드 로고가 동그라미와 동그라미 사이의 간격을 띄움으로써 사회적 거리두기에 실천하자는 의미가 담긴 로고입니다. 이렇듯 요즘에는 이런 큰 기업들 사이에서도 로고를 변형을 시키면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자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것과 관련된 신문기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 독해를 해보러 한번 빠르게 가보실까요?
본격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신문기사를 살펴보기 전에 직독직해를 하실 때 유용한 세 가지 팁을 미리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무기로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할 글 세 가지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첫 번째는 문장을 봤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주어와 동사를 찾아야 합니다. 어떤 문장 같은 경우에는 주어가 상당히 길어요. 그럴 때는 도대체 이게 이 문장이 무슨 말 하는 거야? 누가 그랬다는 거야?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동사를 가장 먼저 찾고요. 동사 앞부분은 대부분 주어기 때문에 아, 여기까지가 주어구나 하고 끊어서 읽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할 팁은 수식 어구는 괄호로 묶어준다입니다. 사실 꾸며주는 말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요소들입니다. 이 예에서도 살펴보듯이 결국 에이미는 책을 읽는다인데 에이미는 에이미인데 어떤 에이미인지를 그냥 꾸며주는 거거든요. 수식 어구는 괄호로 묶어주면 그 문장이 심플하게 보입니다. 이런 수식 어구는 뭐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는 관계 대명사가 그 대표적인 예일 텐데요. Who, which, that과 같은 관계 대명사가 나와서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것이죠. 우리말의 경우에는 예쁘고 착한 에이미는 꾸며주는 말이 앞에서 나옵니다. 영어의 경우에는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길어질 경우에는 에이미는 에이미인데 어떤 에이미인지가 뒤에서 나옵니다. 자, 여러분께서 문장을 읽으시다가 관계 대명사가 보인다. 그러면 바로 괄호로 묶어줍니다. 세 번째 팁은 전치사 앞에서 끊어주는 것입니다. 에이미는 에이미인데 어떤 에이미냐면은 예쁘고 착한 에이미가 책을 읽고 있죠. 어디서? At the library. 이 장소를 알려주고 있죠. 자, 그럼 이 세 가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실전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헤드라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에는 기사의 전체 내용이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주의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big brands, 거대한 브랜드들이 redesign, re 앞에 접두사 re가 붙으면 다시 라는 뜻입니다. 다시 디자인했습니다. 뭐를? logos, 로고를요. to, 뭐뭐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죠? encourage, 독려하기 위해서. 무엇을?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거리두기를. 제가 앞서 re 앞에 re가 붙으면 다시 라는 뜻이 있다고 했잖아요. review 같은 단어의 경우에도 view라는 게 보다 라는 뜻이잖아요. re, 다시, view, 보다 라는 뜻이 합쳐져서 복습하다 라는 뜻이 된 것입니다. 일단은 여러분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주어와 동사를 찾고, 두 번째 관계 대명사가 나오면 무조건 괄호로 묶어주고, 세 번째 전치사 앞에서는 끊어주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has altered 그러면 Channel 9이 자연스럽게 주어가 되겠죠. 자, Channel 9은 has altered, alter, 바꾸다 라는 뜻입니다. 바꿨습니다. 뭐를? Its famous logo, 유명한 로고를요. Which, 관계대명사. 아, 이 로고를 꾸며주는 말을 뒤로 붙였구나. 꾸며주는 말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기 때문에 괄호로 묶어줍니다. Which consists of 9 dots. 이 로고는 9개의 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고 그림이 왼쪽 상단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Arranged, PP 형태가 나왔어요. 이런 분사 형태나 동명사 ing 형태가 나오면 이것도 꾸며주는 말입니다. Which is 또는 which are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거든요. Arranged 라는 단어를 보시는 순간 아, 이거는 꾸며주는 말이구나, 관계 대명사가 생략됐구나 라고 보시고 괄호 처리를 재빨리 해주시면 됩니다. Arranged in a tight grid. Arranged, 정렬되었죠. 어떻게 정렬되었냐면은 in a tight grid, 빽빽한 격자 무늬로 정렬이 되었어요. To a scattered layout. To 앞에서 끊어주셔야죠. 자, 여기서의 to는 우리가 change 또는 altered 이런 바뀌어진 그 결과가 to 뒤로 나옵니다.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그 결과를 한번 볼게요. To a scattered layout, 흩어진 레이아웃으로 바뀌었습니다. 로고 그림이 옆에 있어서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Channel 9 has altered. Channel 9은 바꾸었습니다. 뭐를? Its famous logo. 유명한 로고를요. Which consists of 9 dots. 이 로고는 9개의 점으로 consists of 구성되어 있고요. Arranged, PP 형태가 나왔습니다. 이 dots, 점에 대한 또 상세 설명을 나타내는 거죠. Arranged in a tight grid. 또 이 점들은 정렬되어 있어요. 어떻게? In a tight grid.
빽빽한 격자 무늬로. Alter, change 뒤에 to가 나오면 바뀐 결과물이 나온다고 했죠. To a scattered layout. 흩어진 레이아웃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문장을 보시면 동사를 찾으세요. Redesigned. 다시 디자인하다. 그 앞에 있는 the network가 주어겠죠. The network redesigned the logo. 이 네트워크는 다시 디자인했습니다. 무엇을? 로고를요. 영어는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쓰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 Channel 9을 The Network로 다른 말로 표현한 것입니다. To 앞에서 끊어주셔야죠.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목적이죠. To encourage everyone. 모든 사람들을 독려하기 위해서. To 앞에서 또 끊어주셔야죠. To practice. 실천하도록. 무엇을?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거리두기를 and slow the spread of COVID-19. 그리고 확산을 늦추기 위해서. 뭐의 확산? Of COVID-19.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런 뜻이죠. The network redesigned the logo. 채널 9은 로고를 다시 디자인했어요. To encourage everyone. 모든 사람들을 독려해주기 위해서요. 무엇을 독려할 거냐면 to practice social distancing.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도록요. And slow the spread of COVID-19. 그리고 확산을 늦추도록 할 건데 뭐의 확산이냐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맥도날드 얘기입니다. 가장 먼저 주어와 동사를 찾아라. 동사 separated, 나누다 라는 뜻이죠. McDonald's Brazil 주어입니다. Last week, 지난주에 McDonald's Brazil, 맥도날드 브라질은 separated, 나눴습니다. 뭐를? The famous golden arches. 유명한 골든 아치를요. In 괄호로 묶어주시고 끊어주세요. In an advertisement. 광고에서 말이죠. Posted. PP 형태가 나왔어요. 꾸며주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앞에 있는 광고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괄호로 묶어주세요. Posted to their Facebook page. 게시가 되었어요. 이 광고가 어디에 게시되었냐면은 페이스북 페이지에 말이죠. Last week, 지난주에 McDonald's Brazil, 맥도날드 브라질은 separated, 나누었어요. The famous golden arches, 유명한 골든 아치를요. In an advertisement, 광고에서요. Posted to their Facebook page. 이 광고는 게시되었는데 어디 게시되었냐면은 그들의 페이스북 페이지에 게시됐어요. 자, 이번에는 아우디 이야기입니다. 가장 먼저 주어와 동사를 찾아라. 동사 has tweaked. tweak 이라는 것은 변경하다 라는 뜻이에요. 동사를 찾았으면 동사 앞부분은 주어입니다. German car manufacturer Audi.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인 아우디는 has tweaked its logo. Has tweaked, 변경했어요. 변형했어요. Its logo, 로고를요. For social media accounts, 소셜 미디어에. The company, 아우디를 받아주는 말이죠. 아우디는 Also release, release라는 것은 풀어주다 또는 어떤 것이 새로 나왔을 때 새로운 것을 출시하다라는 것이에요. Released a short video, 짧은 비디오를 출시했어요. Including ing 형태가 나왔어요. 이것은 앞에 which is가 생략된 거예요. 자, 이 비디오에 대한 설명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는 including the logo, 로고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 로고에 대한 설명을 또 전치사로 나타내고 있죠. With 앞에서 끊어주세요. With four separated rings, 네 개의 링이 떨어진 그런 로고를 말하는 거고요. Encouraging, 여기서도 which is가 생략됐어요. Encouraging, 독려하고 있어요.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뭐 하도록? To keep distance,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도록. German car manufacturer Audi, 독일 자동차 제조업체인 아우디는 주어입니다. Has tweaked, 변형했어요. Its logo, 로고를요. For social media account, 소셜 미디어에. The company also released a short video. 아우디는 또한 짧은 비디오를 출시했어요. Including, 이 비디오에 which is including 이 생략된 거죠. 이 비디오에는 포함되어 있는데요. 뭐가 포함되냐면은 the logo, 로고가요. 어떤 로고냐면 with four separated rings, 네 개의 링이 떨어져 있어요. Encouraging, 독려하고 있어요. 이것도 which is가 생략됐죠. 그래서 독려해요. 뭘 독려하냐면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to keep distance, 사회적 거리를 지키도록. 자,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슈인 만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 오늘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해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